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그림책학교의 박희연입니다. 이번 시간은 누리과정에 기초한 그림책 읽기 활동입니다. 앞서 1강에서 개정된 누리과정에서 추구하는 5가지 인간상을 구현하는데 그림책 읽기 활동이 매우 효과적이란 걸 교수님께서 그림책의 본질적 가치와 특성을 근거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본 수업에서는 그림책과 누리과정의 관련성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의 목차입니다. 교육부와 보건복지부는 누리과정을 유아중심, 놀이중심 교육과정으로 개정하고 그 방향성과 교수학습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럼에도 현장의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대다수의 선생님들이 혼돈스러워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선생님들이 유아중심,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혼란 없이 순조롭게 수업을 구성하고 운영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아중심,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짧게나마 갖겠습니다. 두 번째, 개정된 누리과정은 기존 누리과정이 제시한 5개 영역의 명칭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의사소통 영역에서 책과 친해지기를 교육 내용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실에서 유아의 놀이를 확장하고 지속하는데 어떻게 그림책과 연결하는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아교실에서 어떤 그림책을 비치하고 또 어떻게 읽어줘야 하는지 그 방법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면서 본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제가 선생님들께 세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들은 유아와 함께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계시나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유아의 놀이를 충분히 지원하고 계시나요? 자, 마지막 질문은 계속적으로 성장과 배움을 위해 노력하시나요? 모두 다 네 라고 대답하셨나요? 네, 궁금합니다. 앞에 계시면 <laughs> 직접 물어볼 텐데, 자, 이 중에서 적어도 마지막 질문은 모두 네 라고 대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네라고 대답하셨다면 선생님은 이미 유아중심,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잘 운영하고 계시는 겁니다.
만약 아니라고 답을 하셨다면 그 아니오를 어떻게 네로 바꿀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래서 본 수업이 그 고민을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교사와 유아가 함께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는가 였죠. 여기서 yes라고 대답하신 분 한번 손 들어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 네, 자, 저는 알 수 없지만 마음의 손을 들으신 분이 계실 겁니다. 자, 간혹 개정된 누리과정이 유아 중심이라고 해서 이제 수업에서 교사가 배제된 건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더 이상 교육계획안을 구성할 필요가 없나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그동안은 교실에서 수업의 주도권이 교사에게만 있었다면 이제는 개정된 교육과정에서는 유아에게도 그 주도권을 나누어 주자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유아의 흥미와 무관한 활동을 교사가 계획하고 또 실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지요. 제가 여기 보면 교사 역할을 시행할 때 유아 중심의 활동을 전개하고 유아 발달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한다라고 했는데 그런 교사가 어떠한 교사였는지 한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그런 교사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는 교사였지요. 즉, 내가 교사로서 우리 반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는 선생님, 그런 선생님이 유아 중심의 교육을 현장에서 실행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처럼 나는 괜찮은 교사야 라는 자신에 대한 믿음, 그게 바로 뭘까요? 네, 맞습니다. 교사 효능감입니다. <laughs> 네, 이 교사 효능감은 그럼 언제 충만할까요? 네, 이것도 연구 결과를 봤는데 선생님들이 자신을 위해 자기의 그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교육을 받는 선생님들이 이 교사 효능감도 높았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